애월 환상적인 정원이 기다리는 애견동반 브런치 카페 푸르곤. 하나, 영업시간은 어떻게 되나요?
푸르곤의 영업시간은 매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입니다.
둘, 위치와 주변 관광지는 어디가 있을까요?
제주시 애월읍 납읍로 팔십사이며 제주공항에서는 약 삼십 분 소요됩니다. 주변 관광지로는 더럭분교, 곽지해수욕장, 새별오름이 있습니다.
셋, 주차는 어떻게 하나요?
카페 뒤편에 마련되어 있는 푸르곤 전용 주차장을 이용해주세요.
넷, 내외부 모습도 소개해주세요.
푸르곤은 넓은 정원도 마련되어 있어 애견 동반하여 뛰어놀 수 있는 애견 놀이터도 따로 마련되어 있으며 곳곳에 계절별로 수국, 허브, 억새 등 다양한 식물들이 있어 다양한 볼거리를 자랑합니다. 내부 또한 제주스럽게 현무암 돌담과 정원처럼 꾸며져 싱그러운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예스키즈존, 노키즈존으로 나눠져 있어 가족 단위로 오기에도 안성맞춤입니다.
다섯, 메뉴도 소개해주세요.
메뉴는 커피, 과일 주스, 에이드, 브런치, 디저트, 피자 등 다양한 먹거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.
여섯, 아일랜드라운지 혜택은 무엇일까요?
아일랜드라운지 이용 시 저희 카페 푸르곤에서는 전 메뉴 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제주 여행 시 아일랜드 라운지로 푸르곤을 방문하셔서 혜택 받으시고 다른 맛있는 메뉴들도 다양하게 즐겨보세요.